9km는 왜 찍고 있어, 봐라. 엄마 얼굴 보이잖아. V 해봐. 응? V. V.
아니, 난 또 소주 간다고 해서 그냥 잠깐 약속 있다고 했지.
이게 해물인가?
응. 해물이야.
오징어.
오징어는 맛있네.
비싼 오징어.
옷에 비싼 오징어.
응.
할머니 봐봐. 남자가 이 드레스 뒤집어.
여기 진짜 맛있다. 아, 국물 진짜 맛있다. 여기가 진짜 맛있네.
응, 진짜. 바람 진짜 많이 분다. 좋다.
손가락을 약간 뒤로. 왜 이 손가락 그림자가 자기 얼굴에. 봐봐, 옆으로 요 정도만. 네, 됐어, 됐어.
여기는 경포대. 짠. 하늘도 진짜 맑죠? 너무 좋아.
달걀 이쁘네.
이뻐? 뭐가 예쁜데? 요래? 요래?
노래가 제일 이쁘네.
요래? 오! 대박! <laughs> 들어갔어. 봤어? 봤냐고? 들어갔어. 아이스크림 맛있지? 응. 이게 제일 맛있더라. 잘 나와?
응, 응.
바다 예쁘게 나와?
이쁘게 나와.
여기는 강문해변입니다.
아, 다시.
까뜨까뜨. 엄마, 이제 해가 늦게 지겠지?
뭐.
바다 안녕해줘.
바다야 안녕. 잘 있어라. 다음에 또 올게.
엄마 안 추워?
음,
추워?
음. 입이 추워, 입이.
안 추워? 입이 춥다고?
응, 응.
입만 추워? 이상하네.
얼굴이 춥다는 거야.
나물 뭐 사게?
글쎄, 보고.
한 5,000원어치 드릴까요?
네.
맛있어, 이거 나물은. 네, 5,000원 되겠습니다.
이것만 사면 돼?
보고.
안 매워요. 맵잖아, 요새는.
큰 건 얼만데?
3,000원, 5,000원.
큰 거 사.
어떤 거 드릴까?
5천 원 주세요.
큰 거 주세요. 이거 5,000원짜리 돼.
5,000원짜리?
매우면 못 먹었어.
안 매워.
배가 아프더라.
요새는,
아니야, 이거는 <laughs> 고추는 괜찮은데, 파리고추는 매워 배가 아파.
응.
그래?
어떤 사람은 맵잖아. 청양고추를 쪄먹는다는 게 뭐.
아, 감사합니다. 그냥 주세요. 네.
감사합니다.
응, 여기야. 여기 맛있대. 방어 우럭 멍게 3만원짜리? 그래, 그래. 멍게.
맛있네. 이것도 맛있어. 조금만 먹어봐.
이게 우럭인가? 이게 광어지?
응.
수 엄청 시원해.
이제 먹어보자. 강릉 와서. 저 왔어요.
아니면
짠.
맞아, 초코 맞아, 초코 매니큐어.
방 맛있다.
<laughs> 초장을 들고 초장을 들고.
응? 이건데?
어.
맛있다.
나 원래 멍게 별로 안 좋아했는데 맛있는 것 같아. 끝에 되게 달다? 처음엔 짠데 끝맛이 엄청 달아. 엄마도 그 맛으로 먹어? 그 맛으로 안 먹어?
향긋한 맛이네.
이거 뭐 엄청 두꺼워. 한 점인데.
산막에 힘이 없어.
나도 힘 없어.
아, 남편 되게 달다.
그치?
뭐 넣어놔, 이거는.
밥 먹고 싶어.
먹어.
저희요. 밥 하나만 주세요. 네.
많이 먹어.
어? 나 많이 먹으라고?
왜 우리한테 물어보는데? 다 치우면 되지.
다 찍으러 가야지.
모짜렐라.
순간 깜짝 놀랐네.